안녕하세요, 럭셔리앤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가평군 설악면에 있는 단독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총 면적은 이천이백팔십팔 제곱미터로 평으로 하면 육백구십이 평입니다. 육백구십이 평 중 그 지목이 대인 부분은 팔백삼십팔 제곱미터로서 이 부분이 지금 단독주택이 있는 부분이고, 그 옆으로 도로와 답, 전이 포함되어 있는 면적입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주된 건물이고요. 옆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. 짐을 놓기 딱 좋은 사이즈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집주인분께서 과실수, 사과도 옆에다 심어 놓았습니다. 뷰가 참 아름다운 단독주택입니다. 집주인분께서 정원 하나하나를 가꾸셔서 참 아름답게 잘 가꿔져 있는 집이고요. 동화 속에 나오는 아름다운 집입니다. 독일풍으로 자재를 하나하나 공수하셔서 직접 지으신 집이기 때문에 집이 참 아름답습니다. 작게 텃밭을 가꾸고 계시고요. 네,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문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 바로 손님용, 손님을 위한 네, 화장실이 있고요. 거실과 부엌이 있습니다. 네, 집주인분께서 독일에서 자재를 하나하나 공수하셔서 참 아름답게 집을 잘 지으셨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위쪽에는 이제 방이 세 개 있고 화장실이 하나 있는 구조인데요. 화장실부터 보겠습니다. 욕조 위에 썬터널 만들어서 샤워하면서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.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지붕 곳곳에 썬터널 만들어 놔서 집 전체가 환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보시는 이 창은 자동으로 여닫을 수 있는 창입니다. 환기하기 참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왼쪽 첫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방입니다. 가평군 설악면에 있는 단독주택 보여드렸고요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